皆さんこんにちは. 안녕하세요. 일본어로 생각말하기 연습 자기소개편. 오늘은 32번째 시간인데요. 7과였던 朝起きた時にすること, 아침에 일어났을 때 하는 일이라는 테마로 같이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은 본문을 다시 복습해 보시면서 내용을 한번 기억해 보시면 좋겠고요. 오늘 저랑 같이 공부해 보실 부분은 생각하기 코너입니다. 질문 같이 볼게요. あなたは朝まず何をしますか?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하는 일은 무엇인가요? 네, 여러분들이 아침에 어떤 일을 가장 먼저 하는지 묻고 있는데요. 대답으로는요. まず私は何々をします. 우선 저는 무엇 무엇을 합니다. 라고도 할 수 있겠고요. 여기서 まず와 私는 순서가 바뀌어도 돼요. 그래서 まず私は 해도 되고 私はまず라고 하셔도 됩니다. 다음에 다른 문장으로 쓰고 싶다. 그러면 아침에 일어나면 처음에 무엇 무엇을 합니다. 즉 朝起きたら最初に何々をします. 이런 문장 형태도 좋습니다. 다음 2번 볼게요. 朝の過ごし方で一日が変わると感じたことはありますか? 그래서 아침을 보내는 방식을 따라서 하루가 달라졌다고 느낀 적이 있나요? 라는 질문인데요. 이런 질문에 답할 때는 질문에 나와 있는 것을 그대로 옮겨오시면 되겠습니다. 朝の過ごし方で何々が変わったと感じたことがあります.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특히 아침 지내는 방법 중에서 좀 이렇게 획기적으로 변화가 된 부분이 있다. 이 부분을 강조하고 싶다. 그런 경우에는 特に 특히 何々をすることで 무엇 무엇을 함으로써 何々が変わったと感じたことがあります. 무엇 무엇이 바뀌었다고 느낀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써주시는 것도 굉장히 구체적인 문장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아침에 일찍 일어났다든지 아니면 아침에 일어나서 물을 마신다든지 아니면 아침에 일어나서 스트레칭을 한다든지 아침에 좀 맛있는 음식을 좀 다르게 바꿔본다든지 이런 부분을 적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3번은요. あなたにとって理想的な朝の時間とはどんなものですか? 당신에게 이상적인 아침 시간은 어떤 모습인가요? 라는 질문인데요. 여러분들도 아침에 아침이 이랬으면 좋겠다. 아침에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라는 바람들이 있으시잖아요. 그걸 써보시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 私にとって 내게 있어서 나에게 理想的な朝の時間は何々です. 무엇 무엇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나는 아침에 무엇 무엇을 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이런 표현도 쓸 수 있잖아요. 그래서 私は朝に何々をすることが一番理想的です. 이렇게 문장을 쓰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문장 중에 빈칸을 채워가면서 여러분의 이상적인 아침의 모습을 한번 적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생각하기였습니다.
네, 다음은 생각 정리하기 코너인데요. 처음에 여러분들이 복습하셨던 본문 내용과 지금 적어보았던 생각하기 문장을 같이 합치셔서 여러분들이 아침에 일어났을 때 하는 일에 대한 문장을 완성시켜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내일 다시 뵐게요. では、また明日。
매일매일 재밌게 자신 있게 말해요. 이강준의 씹어먹는 일본어.